안녕하세요. 강릉 수선화입니다. 오늘은 육 번 The Lover 연인카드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숫자 육은 평화, 조화, 균형, 더 나음을 위한 새로운 변화를 의미합니다. 붉은 날개에 라파엘 천사가 후광을 내며 축복을 내리고 있으니 대체로 yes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다만 남자의 시선은 여자를 향하고 여자의 시선은 하늘을 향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남녀의 시선이 다르다는 것은 생각이 다름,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갈등을 의미합니다. 사과를 먹으라고 속삭이는 뱀은 거부하기 힘든 유혹, 유혹과의 싸움을 의미합니다. 카드를 볼 때 질문자에 따라 리더의 눈에 유독 도드라지게 보이는 그림들이 있습니다. 만약 이 카드를 볼 때 여자 뒤에 있는 뱀이 유독 눈에 보인다면 그림에서의 천사는 방해꾼, 삼각관계로 읽습니다. 붉은 천사의 날개는 열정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과도한 욕망, 욕정을 의미하고 벌거벗은 두 사람 또한 순수함이 아닌 쉽게 사랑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타로에서 색상은 그림의 의미만큼 중요한데 고대에는 특히 이 보라색 염료를 만들기 위해 엄청난 노고가 들어갔고 그래서 귀한 신분에서만 이 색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천사의 보라색 옷은 고귀함과 신의 은총을 나타내게 됩니다. 세 명의 등장인물이 나왔으니 제삼자의 개입을 의미합니다. 사업에서 에이전트나 컨설턴트가 있다면 동업은 상당히 유리하겠지요. 또는 동업에서는 서로 터놓고 얘기하는 믿음직한 관계 또는 좋은 파트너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연애운에서 두 남녀의 벌거벗은 모습은 보일 것 안 보일 것 다 보일 정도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거나 그만큼 솔직하고 순수한 사랑이라는 의미도 있고 정신적 사랑과 육체적 관계 사이에서의 선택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연인 카드는 대체로 긍정으로 읽지만 one card reading이 아닌 여러 장의 카드를 연이어 읽을 때 주변 카드가 부정적이면 정신보다는 육체적 사랑, 육체관계의 중독, 노출증, 허리 관련병으로 읽기도 합니다. 재물운은 라파엘 천사의 은총이 보이니 대박은 아니나 좋은 기회이다 라고 읽거나 다소 향락적 요소가 있어서 유흥비로 돈이 많이 나갈 수 있다고도 읽습니다.
사업운은 좋은 제안이나 협력자이므로 투자 제안은 긍정적으로 보이니 제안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라고 조언해 줍니다. 학업운은 즐거움, 행복을 의미하는 카드이므로 침착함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공부를 할 때 성적이 향상될 겁니다. 이 또한 주변 카드가 부정적이면 공부보다는 다른 쪽에 신경이 가 있는 상태를 말하기도 합니다. 여행운은 아름다운 여행지를 의미하며 인연에 관한 질문에서는 여행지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줍니다. 직업으로는 누드 모델, 옷이 필요할 듯하니 디자이너, 삼각 구도로 되어 있으니 중재인이나 로비스트, 감각이 발달해 있으니 예술가 쪽이 잘 맞습니다. 결론, 연인 카드는 조화, 화해, 사랑의 시작 등 결혼이 아닌 연애에서 최고의 카드로 보이며 인간관계에서는 인덕을 의미하여 누군가의 도움으로 목적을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